여기서 근데 저희가 지금 여기서 주문한 저기 새로 만드신 신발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 신발이 있어요. 찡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되게 가볍고 그냥 러닝화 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러닝화여서 무겁지도 않고 가볍고 되게 편해요. 네, 아이고. 그래서 뛰거나 걷거나 되게 미끄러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저는 되게 괜찮더라고요. 어, 외국분들도 오셨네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새로운 시도이신 것 같아요. 빙상 위에서 또 여러 가지 스포츠들을 개발을 함으로써 발전시키는, 그래서 거기에 첫 타자인 스트롱네이션이 예, 해본다는 거. 요가도 해보고 여기 필라테스도 다 해봤다고 하셔, 하시더라고요. 네, 거기에 당당하게 줌바 회사인 스트롱네이션이 갑니다. 그럼 이제 줌바도 하시겠죠? 줌바 화이팅입니다. 네, 지금 우리가 이 단계 때문에, 아, 사 단계죠. 사 단계 때문에 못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육백 평이라서 어, 여기 엄청 넓게, 아, 저 보시다시피 우리 선생님도 하셔도 같은 공간 하셔도 육백 평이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으시고요. 우! 예! 아, 네, 방학 때 도전. 오케이, 오케이. 우!
저 아까 추워가지고 긴팔 입고 왔다가 어, 십 분 연습하고 더워서 벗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진짜 완전히 그 겨울 그거 아세요?
<laughs>
겨울에 살이 더 빠진다는 거? 운동 효과가 두 배라는 거?
깜짝 놀랐어요.
그 몸의 열기를 뺏기지 않으려고 더 혈액순환이 더 활발하게 된대요.
추워가지고.
그래서 운동 효과가 더 두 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로는 알겠는데 몸이 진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여기서 해보니까 진짜 금방 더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안에 탑 입고 지금 입었는데 어, 운동선생님 지금 벗었어요. 더우셔가지고. 네. 와, 그래서 운동 효과가 정말 두 배라는 거 확실히 몸으로 경험하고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운동 효과 두 배, 네, 그리고 면역 효과도 더 강화가 된다고 하시니까 꼭 오셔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십 분이 됐네요. 얼마나 지겨우셨을까요? 그쵸? 원래 라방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기다림이 그 힘든 건데 저희가 이제 슬슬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알리는